언니 여기 바다야.
아, 오일을, 엔진 오일을 쓰니까.
어, 어, 쓰니까. 어, 어. 그냥 그, 그래가지고, 그냥 몇 번 저기 다 서울 가가지고, 에이, 이런 데까지 이거 안 해도 내 먹고 산다고. 뭐, 더 붙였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뭐야.
해충은 아니니까 잡지 말자.
어, 그동안 모르고 내가 그때 있었단 말이야.
해충이 아니야. 어, 크다.
나 대학교 쌤만 조금 할 때. 한양선에 있으면서 네가 글로 온 거라. 아이고. 그리고서 난, 아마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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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억 정수 따라다니고.
김일성 별장은 최초 건물 이랬고,
없어졌더라고. 네가 가버렸어.
이 별장은 일본 강점기인 천구백삼십칠 년 일본이 중일전쟁을 일으키면서 원산에 있던 외국인 휴양촌을 화진포에 강제 이주시킬 때 당시 선교사 셔우드 홀 부부가 독일 망명 건축가 베브에게 의뢰하여 천구백삼십팔 년 이곳에 건립하였으나 육이오 전쟁 중 훼손된 건물 이천오 년 삼월 원래 모습으로 복원하였다. 당, 건축 당시 회색돌로 지어진 건물이 해안 절벽이 송, 송림속에 우아하게 자리잡고 유럽의 성을 재현한 모습에서 화진포의 성으로 불리었어, 불리워졌으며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오십 년까지 김일성 일가가 <clears throat> 이곳을 휴양지로 이용하면서 지금은 김일성 별장으로 불리우고 있다.
아니 여기는 여기가 맞아요?
네.
예.
아이, 올라온다, 야, 벌써.
아니, 내가 뭐, 뭐, 많이 먹어. 그래가지고,
뭐, 노란 나이 먹었어.
저는 가서 잘 먹었어.
나이 먹었어. 왜냐면 저녁에 술인데 뭐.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어울렸지.
그럼 많이 쫓아다녔지 덕후도.
어디로 간 거야? 일로 갔나?
여기가 이게 이게 김일성의 별장이야 이게.
어, 예, 예.
어 이거 옛날 이제 뭐 다 돌로 붙이고 뭐 다 옛날 모습 하나도 없네.
그렇지, 뭐.
<laughs> 옛날에는 아주 오막살이 볼 거 없었어.
응, 그리고 이렇게 뭐라구나.
이게 그리고 다 뭐 건물이 멋있게 됐는데.
옛날에, 그냥 뭐, 김일성 별장 가려면, 그, 나왔는데, 완전히 강제 인물 같은 거고,
아, 그게 이렇게 내려가면
야, 그래서 지금, 지금 안 좋았는데,
우월해 민지하고 있으면 동생을 안 되고 너 혼자 우리 동생하고 되게 높은
아니, 그래. 내 혼자 알지?
알지? 아니 양주 식당에 같이 밥, 밥 해먹고 두 총각이 새까만 게 눈만 만들만들하게 지금 초라했잖아.
그럼.
기술직이니까.
표, 표 줘야 들어왔어?
음.
세리 저쪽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 뭐 있나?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왔다. 아, 너무 쭈삣바다야 진짜.
여가 좀 해수장이야.
알지 이게
여, 여, 이게 하지경 해수장.
날씨가 날씨가 오늘 다 받쳐주네.
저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는 어렸을 때 바다가 없었잖아요, 사실은.
그냥 뒤돌아봐. 나는 없어.
저희 가수는 없는데 진짜 많이 보고 가 담아가.
얼른 와. 얼른 와, 빨리. 빨리 와, 일로 와.
천천히 구경해야지.
얼른 와.
여기가 이쁜데. 아, 그래? 아, 야, 이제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자.
아니, 누가
자, 됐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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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좀.
아, 대추 아저씨 두고 찍어야지, 그럼.
아니, 아니, 아니. 가방. 요즘 여기.
아, 괜찮아. 그러면 안 써 있었어.
아,
아까 뭐 된다고 그 사람이.
찍자고.
이게 이거만 들렸구나.
하나, 둘, 셋.
찍었다 이게.
어, 괜찮아.
일단 일단 일정이 여기 여기
어디로 가라. 여기 갔다가 저기에서 먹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쁘게 나왔어.
아니, 이까지 필요하게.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요? 에?
정상까지 가고
응, 응산?
여기.
응봉?
진짜 여기 목적지도 모르는데 한번 여기 한번 가.
저기서 저 끝에까지 가면은 저기 화진포 호수가 다 보여요.
어? 거기 갔다 와.
어.